축에 줄을 감아주면 이렇게 올라가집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도 안 올라갑니다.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디아볼로입니다. 디아볼로에 관심을 갖게 된 분들은 첫 디아볼로를 구입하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대충 구입하면 고민이 되지 않겠지만 자료를 찾아보거나 제 영상을 본 대원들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디아볼로를 크게 나누면 고정축 모델 그리고 베어링축 모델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첫 번째 디아볼로로 고정축 디아볼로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컨트롤 감각을 익히는데 좋다. 힘을 디아볼로에 전달하는 과정이나 스핀을 관리하는 등 감각적인 측면, 컨트롤하는 측면에서 고정축 디아볼로가 좀 더 직관적이거든요. 두 번째, 튼튼해서 막 쓰기 좋다. 디아볼로는 계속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충격을 받다 보니 이 컵이 깨지기도 하는데요. 이 컵보다 이 베어링이 의외로 쉽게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 베어링이 망가지면 시끄럽기도 하고 잘 돌아가지가 않아요. 세 번째, 역스핀 기술을 할 수 있다. 디아볼로의 기초 기술 중에서는 역스핀을 활용해서 엘리베이터라는 기술을 할 수 있는데요. 이 기술이 어려운 것은 아닌데 정말 매력적이거든요. 하지만 베어링 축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역스핀이 안 걸리니까요. 고정축 디아볼로는 이렇게 가속을 하고 나서 축에 줄을 감아주면 이렇게 올라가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엘리베이터고요. 베어링축 디아볼로는 가속을 열심히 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도 안 올라갑니다. 위로 해도 내려오기만 하죠. 그래서 첫 번째 디아볼로를 고정축으로 구입하려고 하는 대원들이 문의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고정축이 훨씬 더 구하기 쉽고 베어링이 많지 않았지만 현재는 베어링의 수요가 많다 보니 베어링 제품을 구하기는 쉬워졌어요. 저렴하기도 하고. 하지만 고정축 제품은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브랜드 제품을 구입하려면은 베어링보다 훨씬 훨씬 더 비싸진 상황입니다. 제가 여기 있는 가성비 베어링축 디아볼로를 소개할 때만 해도 고정축 디아볼로를 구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역전이 되어버린 것이죠. 물론 그래서 어렵게 고정축을 구할 바에는 그냥 베어링축을 사셔도 문제없다고 답변드리곤 했지만 제 성격상 뭔가 찝찝하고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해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베어링축 디아볼로를 고정축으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의외로 그 방법이 너무나 간단해서 진작에 시도해보지 못한 것이 한심하게 느껴질 정도인데요. 그나마 더 늦기 전에 이렇게 우리 대원들에게 알려줄 수 있다는 것은 참 다행입니다. 그 해법이 정말 정말로 간단하거든요. 바로 가성비 좋은 베어링축 디아볼로를 구입한 다음에 이 베어링 축이 돌아가지 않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 베어링에 본드를 칠해서 고정하거나 또는 막 찌그러뜨려서 망가뜨려서 안 돌아가게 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이 베어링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종이를 활용할 겁니다. A4 용지는 너무 얇은 것 같고 그것보다는 조금, 아주 조금 두꺼운 종이를 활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준비물은 아까 말씀드린 종이, 그리고 펜이나 연필, 그리고 가위나 칼, 몽키 스패너 또는 펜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펀치, 구멍을 뚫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있으면 준비는 끝나는데, 디아볼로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가성비 베어링 축 디아볼로면 충분합니다. 당연히 베어링 축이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역스핀을 활용하는 엘리베이터가 되지 않습니다. 이 기술만 포기하면 되는데 포기하기에는 너무나 매력적인 기술이에요. 그런데 모든 디아볼로가 구조적으로 똑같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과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웬만하면 대체적으로 비슷할 겁니다. 그럼 베어링축 디아볼로를 고정축으로 바꾸는 튜닝까지는 아니고 간단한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디아볼로를 완전히 분해할 겁니다. 예전에는 컵만 돌리면 완전히 다 풀렸었는데요. 요즘에는 여러가지 안정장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장비가 없으면은 다 분해하기가 어려워요. 뭐 다른 것들도 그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는 정말 안전하게 잘 만들어졌네요. 차근차근 분해하시면 이렇게 베어링도 보이는데요. 이 베어링 기준이 아니고 베어링을 덮어주는 축을 기준으로 이 나비 모양 보이죠? 이것을 기준으로 할 겁니다. 2단계 종이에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 이렇게 여러 장을 준비한 다음에요. 뚫어줍니다. 이렇게 구멍을 먼저 뚫어야지 좀 더 편해지거든요. 한번 보시면 돼요. 이 축 커버에 맞게 이 종이를 잘라줄 거예요. 잘 보세요. 구멍이 있죠? 이 구멍과 이 축 커버의 구멍에 맞게 맞춘 다음에 원을 그려줄 거예요.
잘 눌러서 그려주고 그려주고. 그렇게 막 정교하게 하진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것을 잘라줄 겁니다. 엄청 정교하게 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냥 편안하게 너무 작지만 않게 잘라주면 됩니다. 저는 한쪽에 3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총 6개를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자른 것이 총 6개가 있는 거고요. 어려운 건 다 끝났습니다. 이제 간단해요. 4단계, 이제 축 커버 양쪽에 종이를 끼워주고 다시 조립을 하면 끝납니다. 베어링까지 다 뺀 상태에서 종이를 끼워줍니다. 종이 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베어링, 또 축 커버, 또 베어링, 그 다음에 종이를 끼워주겠죠? 종이를 끼워주고 베어링을 보호해주는 와셔, 그리고 허브, 컵을 끼워주고요. 마감해주는 거 바깥쪽에 있는 이걸 맞춰서 잘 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너트를 끼워서 확실하게 고정해주면 됩니다. 너트를 끼울 때에는 너무 과도하게 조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축이 끊어지거나 이 너트가 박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베어링 축 디아볼로에서 고정축 디아볼로가 됐는데요. 이 축을 만져보면 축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됐는지 보려면 엘리베이터를 해보면 되겠죠. 잘 되죠? <laughs> 아까 동일한 디아볼로고 보시면 이 마감면도 티가 안 나죠? 종이를 똑같이 잘랐기 때문에 삐져나오는 것도 없습니다. 구하기가 어렵든 가격이 비싸든 나는 무조건 고정축 디아볼로를 구입해야 되겠다 하는 대원들은 구입하시면 되는 거고요. 좀 부담스럽다 하는 대원들은 가성비 좋은 베어링축 디아볼로를 구입해서 이 방법을 통해서 고정축으로 잠깐 바꿔서 사용하시고 나중에 필요할 때에는 종이를 빼서 다시 베어링축 디아볼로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모든 디아볼로의 구조가 동일하지는 않다 보니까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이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디아볼로 콘텐츠를 올린 지 꽤 되긴 했는데 그래도 종종 찍어서 올릴 거니까 관심 있는 대원들은 구독과 좋아요 챙겨주세요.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바이바이.
I want you come put it to rest now, baby. Can't you feel the ground when your love is shaking? Tell me have you had enough? Yeah, always with your guard up. Lean into me when you always that way.